오랜 기다림 끝에 얻은 아이. 그런데 태어난 것은 사람이 아닌 구렁이였습니다. 부부는 처음엔 놀랐지만 소중히 키웠습니다. 어느 날 이웃 세 딸이 구경 왔어요. 큰딸과 둘째는 기겁했지만 막내 셋째 딸만 호감을 보였죠. 10여 년 후 구렁이가 어머니에게 이웃 딸과 혼인시켜달라 청했어요. 큰딸과 둘째는 거부했지만 셋째가 동의했죠. 혼인 첫날 밤 구렁이는 허물을 벗고 멋진 청년으로 변했습니다. 낮엔 뱀, 밤엔 사람으로 지내다 결국 완전한 사람으로 돌아왔어요. 행복한 나날이 흘렀습니다. 출세할 나이가 되자 신랑은 허물을 주며 절대 보이거나 없애지 말라고 당부한 후 과거 보러 떠났어요. 하지만 언니들이 시기에 허물을 불태웠어요. 신랑은 아내가 한 줄 알고 오해에 떠나버렸습니다. 신랑이 사라지자 아내는 남편을 찾아 나섰어요. 밭 가는 사람, 빨래하는 여자, 까치에게 길을 물어물어 마침내 지하세계로 들어가 남편이 사는 곳을 찾아갔습니다. 그러나 남편은 이미 새 아내와 살고 있었지요. 아내는 노래로 사랑을 알렸습니다. 구렁이 신랑은 진짜 아내가 될 사람을 가려내기 위해 두 여인에게 물 길어오기, 호랑이 눈썹 가져오기 등의 내기를 시키고 모든 내기에서 첫 번째 아내가 이겼습니다. 그제야 신랑은 아내를 받아들이고 두 사람은 다시 행복하게 살게 되었습니다.